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쉬운국어 신민숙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도 간호직 팔 급 시험이 있었습니다. 시험 보시는 모든 분들, 어, 시험 보시느라고 너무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좀 편한 마음으로 맛있는 거 좀 드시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시험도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았었기 때문에 좀 잘 보지 않으셨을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간호직 요번 팔 급에 대한 총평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어, 다른 국가직이나 지방직 시험하고 거의 동일하게 비문학이 단연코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비문학의 스무 문제 중에서 한 아홉 개 정도가 출제가 되었는데요. 비문학이 쉬웠어요. 어, 많이 쉬웠습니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 비문학을 좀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를 좀 매일매일 하시면서 연습을 하셨던 분이라고 한다면은, 어, 점수가 좀 잘 나왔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비문학 지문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고 제가 강조를 하고 있는데 비문학이 많이 나오지만 굉장히 어려운 그런 지문에 그런 내용을 갖고 있는 지문들은 출제가 되지 않고 있다. 그래서 지문의 길이도 길어졌고 출제도 많이 되지만 쉬운 그리고 약간 길이가 있는, 그쵸? 지문의 길이가 조금 많은, 그쵸? 많은 그런 문제들을 매일매일 많이 풀어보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했는데 이번에도 그런 식이었어요. 그런데 조금 지문이 국가직보다는 짧았어요. 그래서 조금 더 쉽게 여겨지지 않았을까, 문제 난이도가 그렇게 생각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방직 준비를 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요거보다는 조금 더 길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요번에 지문보다도 조금 더, 어, 난이도가 좀 있지 않을까. 하지만 많이는 절대 아니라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문학은 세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대시, 백석 선생님의 현대시, 그죠? 고향이라고 하는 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현대소설, 그 다음에 어, 희곡, 희곡이 나왔네요. 희곡이 파수꾼이 나왔는데 제가 이거는 뭐 실전 동영 막 설명하면서 네, 이런 게 있어요 라고 하면서 저희가 한 이 주 전에 문제를 좀 풀었던 것 같은데 아유 그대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저 그다음에 현대소설은 광장이 나왔어요. 이것도 한번 설명을 드렸던 그런 작품이었고 문제 어렵지 않았습니다. 문제 많이 어렵지 않게끔 이렇게 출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좀 유명한 대표 작품들 위주로, 위주로 예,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되고, 소설 같은 경우에는 줄거리 위주로 공부하시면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던 그런 시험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다음에 비문학이요. 비문학, 어, 비문학 말씀드렸고요. 어휘요. 어휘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에 어휘가 좀 많았어요. 그래서 단어의 뜻도 나왔고 한자 성어도 하나가 나왔고 그다음에 한자가 두 개나 나왔어요. 아마 한자 싸움이 조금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지문이나 좀 이런 게 있어서. 근데 한자가 많이 어렵지 않게 나왔는데 그 중에 좀 단연코 눈에 띄는 거는 어우, 저희가 지금 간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입원이라든가 어, 뭐 이런 식의 조금 어, 간호하고 관련되어 있는 그런 보건직하고 관련되어 있는 그런 한자들이 나오더라고요. 앞으로도 간호직은 그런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뭐 간염, 방역, 뭐 입원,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단어들을 좀 많이 외우신다고 한다면 조금 그쪽이 훨씬 더 많이 앞으로도 출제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한자성어 어, 할만하게 어, 나왔고요. 많이 어렵게 출제되진 않았어요. 물론 복합으로 나왔지만 뭐 음, 글은 읽으면 되는 거였기 때문에 한자성어 맞추는 정도는 어렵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번에 어법은 아주 조금 나왔어요. 그렇죠? 어법은 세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 근데 거기서 이제 품사 문제도 나왔고 이렇습니다. 품사가 다른이라고 하는 게 관형사니 형용사니 그랬는데 제가 이거 이렇게 얘기 드렸었어요. 이 다른은 칠 급에서 여태까지 문제가 나왔던 건데 이거 분명히 칠 급이 국가직이 빠지면서 이 구 급이나 아니면 팔 급이나 내려올 수 있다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그대로 출제가 되었네요. 제가 설명드렸듯이 어, 좀 차이점을 말하고 있는 거는 형용사, 차이가 아니라 제삼의 이런 것들을 갖고 있을 때는 관형사, 이렇게 찾으시면 충분히 찾을 수 있는 문제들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이런 것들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품사, 자연스러운 문장 나왔는데 이거 우리가 공부했던 것보다는 조금 괜찮았다. 이렇게 어, 좀 읽어보시면 할 수 있는 거, 뭐뭐 하는 것은 것이다. 뭐 이런 거, 이런 자연스러운 문법하고 관련된 거, 어법하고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표준어 있었네요. 네, 표준어 문제 하나가 또 나왔고, 우리 이제 뭐 표준어 다 공부했던 아주 기초적인 것들이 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음, 하, 중하 정도의 난이도였고요. 공부를 기초를 튼튼하게 하시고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거 위주로 공부를 하셨으면 좋은 점수 나왔을 겁니다. 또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맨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쉬운 지문을 좀 많이, 쉽고 좀 긴 지문을 많이 많이 우리가 풀면서 연습을 하면은 어, 시간에 문제 풀면서 충분히 충분히 좋은 성적 나올 수 있는 그런 시험이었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뭐 지방직 준비하고 계신 분들, 또 다른 시험 군무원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요거를 토대로 해서 거의 비슷하게 갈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토대로 해서 열심히 공부하신다면 반드시 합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험 보는 분들은 모두 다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화이팅!